안녕하세요. 재테크 공부하는 한남자입니다. 최근 미국 금리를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돌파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제 환율이 1,600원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전망하는데요. 단기적인 환율 움직임은 신의 영역이지만 중장기적인 흐름과 단기 변동 정도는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겠죠. 오늘은 앞으로 환율이 어떻게 전개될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근 환율 흐름을 정리해보면 작년 환율이 1,500원에 육박할 정도로 급등했지만 올해 들어 1,340원대까지 내려오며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최근 1,300원 후반에서 등락을 반복하다가 결국 이번에 1,400원을 넘어선 상황인데요. 숫자로만 보면 단순한 등락처럼 보이지만 이 배경에 미국발 변수들과 투자자들의 원화자산 매도세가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번에 미국 2분기 성장률이 3.8%로 상향 조정되면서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에 신중해졌습니다. 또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과 채권을 매도하고 해외 투자 수요가 겹치면서 달러에 대한 실수요가 커졌어요. 특히 최근에 논란이 된 3,500억 달러 투자금 문제도 외환시장에 큰 부담을 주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이 4,164억 달러인데 여기에 3,500억 달러가 빠져나간다면 무려 84%가 사라지는 셈이죠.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외환시장을 뒤흔들 수 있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통화 스와프를 맺더라도 자금이 유출되는 것은 막을 수 없기 때문에 환율 상승은 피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약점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성장률은 계속 하락하고 있죠. 잠재 성장률이 1%대로 떨어졌습니다. 저출생 고령화로 인구 구조마저 취약해지고 있죠. 반면 미국은 70년대 이후 연평균 2.8% 수준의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GDP 규모는 한국의 15배, 1인당 GDP 2.5배 이상인데 여전히 성장하고 있어요. 이런 격차 속에서 장기적으로 원화 가치가 달러보다 높아질 수 있을까요? 더 큰 문제는 우리나라 통화량 급증입니다. 통화가 많이 풀리면 그 나라 통화 가치는 약해지고 인플레이션이 뒤따르게 되죠. 2000년 1월을 100으로 보면 지금 한국의 M2 통화량은 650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25년 만에 6배 이상 늘어난 거죠. 미국도 코로나 이후 돈을 풀었지만 금리 인상과 긴축으로 통화량을 줄여왔습니다. 반면 한국은 통화량을 줄이지도 않고 오히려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요.
이 차이가 결국 원화 가치를 끌어내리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단기적으로 봐도 환율이 급등할 수밖에 없고 장기적으로도 원화 가치가 계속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환율 1,400원은 이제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원화 자산에만 몰아두지 마세요. 달러 자산을 일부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저는 달러 채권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달러로 직투하는 것도 좋지만 미국 채권을 포트폴리오로 담아두시는 것도 훌륭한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